MC몽이 SNS에 사진 한 장을 올리면서 일이 커졌어. 그 사진 속에는 이승기, 이다인 부부와 이유비까지 함께 있었는데 문제는 이미 1년도 넘은 예전 사진이었다는 거야. 이다인은 바로 불쾌감을 드러냈어. 지금 와서 이 오래된 사진을 굳이 올리는 이유가 뭐냐? 왜 시끄럽게 만드냐라며 공개적으로 저격한 거지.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. MC몽이 곧장 반격했는데 낄 때 꺼라. 내가 좋아서 올린 건데 뭔 문제냐며 한술 더 떴어. 심지어 너처럼 가족 버리는 짓은 안 한다라는 말까지 던져버려서 논란이 더 커졌지. 사실 이 말에는 배경이 있어. 지난 4월 이승기 장인인 어씨의 주가 조작 혐의가 다시 불거지자 이승기 이다인 부부가 처가와 연을 끊겠다고 선언했거든. 결국 MC몽의 발언은 이 부분을 정면으로 건드린 셈이야. 이쯤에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가자. 뒷얘기 더 풀어줄게. 이다인 입장에서는 가족 문제로 이미 민감한 상황인데 MC몽이 예전 사진을 올리며 불필요한 오해를 키웠다고 본 거고, MC몽은 오히려 자신이 자유롭게 사진 올린 걸 왜 뭐라 하냐는 태도야. 결국 이번 일로 둘의 감정 싸움은 공개적인 난투극처럼 번졌고 누가 잘못했는지에 대한 여론도 팽팽히 갈리고 있어. 여러분이라면 누구 말에 더 공감해? 이다인일까 MC몽일까?